국정원 직원이 구속 기소됐지만 자의적 법 적용이 논란입니다. 한미일 정상회담 이후 한반도 긴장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황제 노역을 규탄하며 박경석 대표가 노역형을 선택했습니다. 정혜림의 1분입니다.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 증거 조작을 수사 중인 검찰은 어제 국정원 직원과 협조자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국보법 날조 혐의가 아닌 위변조 혐의를 적용해 제 식구 감싸기를 위한 자의적 법 적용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북핵 공조에 합의한 이후 북이 4차 핵실험을 예고하는 등 한반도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서해상에서 해상 사격 훈련 중이던 북측의 포탄 100여 발이 NLL 남쪽으로 떨어졌고 이에 우리 군은 3배에 달하는 대응 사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박경석 장애인철폐연대 상임공동대표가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자 황제 노역을 규탄하며 노역형을 자처했습니다. 그러나 구치소 측이 활동 보조인을 제공하지 않자 인권위에 긴급 구제 신청을 하고 단식에 돌입했습니다. 정혜림의 1분입니다.